오늘은 수감자 게임을 하도록 해볼게요. 자, 오늘의 게스트 다는 제가 <clears throat> 영상을 7개 올린다는 걸 보고 당황을 했죠. 저희가 그 일주일 동안 못 올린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다 편집해서 다 올리기로 해서
네.
저희가 오늘은 정말 효율적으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빨리빨리 하도록 하였습니다. 저희 여기 끝으로 가도록 할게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4명이 왔어요. 4명.
이제 5명이 되었네요.
이제
저희가 이제 들어가나 봐요.
이제 벌써 시작하는 거예요.
저희 정말 빨리빨리 해가지고 하는 게
빨리빨리, 엄청 빨리빨리 해가지고
제가 10초 안에 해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미션 같은 거예요. 미션.
미션을 통과 못하면 끔찍한 일이 벌어질 거예요.
칸칸이를 잘 살펴봐야 해요. 저희는 오늘은 화장실 안에서 버티도록 해볼게요.
맞아요. 저는 밖에 나가서 지켜보고 있을게요. 이제 5초 뒤에요. 자러 가 있대요.
자, 이제 자러 간다고 하니까 빨리빨리 해봅시다. 뭐지?
누나 저기요, 몇 개 구했어요? 저 3개요.
저는 엄청 많이 구했어요. 10초가 남았네요. 10초 안에 빨리빨리 해야겠어요.
안에서 버티도록 합시다.
저도 엄청 많이 구했어요.
네. 경비원님이 계속 순찰하시면 저희는 할 수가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맞아요. 우리가 죽으면 안 돼.
자, 이제 경비원님이 자러 간다고 하니까
예, 가자요.
다른 패널들을 빨리빨리 수집하고 합시다.
네. 저 안으로 갈게요.
네.
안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실은 구할 때도 로벅스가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패널을 얼마나 수집하였나요?
저 연계예요. 엄청 많이 했는데.
죽었어요?
아니요. 저기 있잖아요. 저기.
네.
부활을 시켜줄게요. 저는 죽었어요.
네, 나중에 부활. 킹비님 죽어가지고 패널이 다 없어졌나요?
저기 있잖아요.
네.
패널이 자꾸 없어져요.
계속 죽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한 번만 죽었어요.
살았다.
저희가 계속 이렇게 되니까 저희가 이만 영상은 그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